JTBC에서 방송되는 무명가수전 싱어게인 시즌2가 드디어 12월 6일 월요일 밤 9시에 첫 방송을 합니다. 심사위원은 시즌1 때랑 똑같은데 윤도현 가수만 새로 투입이 됐습니다. 싱어게인 시즌1 같은 경우는 1회 때 시청률이 3.2%로 시작해서 방송이 되면서 화제성과 함께 최고 시청률 10.1%를 기록하고 마지막 회 시청률이 10%로 이제 마쳤습니다. 새로 시작되는 싱어게인2 같은 경우는 시즌1 때와는 다르게 73명 참가자의 사진을 미리 공개했기 때문에 벌써 온라인상에 많은 분들의 명단이 이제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참가자의 이제 참가 번호로만 진행이 되는 프로그램인데 이미 많은 참가자들의 신상이 공개된 부분이 득과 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이제 각종 온라인상에서 참가자의 이제 명단 공개가 되면서 싱어게인2에 대한 화제성은 확실히 올라간 상태이고, 싱어게인2의 시청률은 싱어게인 시즌1보다는 높은 시청률로 시작을 할 거라는 예상이 듭니다. 싱어게인 시즌2에는 무명가수 73팀이 이제 참여를 하는데 각종 온라인상에서 53명의 신상 공개는 어느 정도 지금 돼 있는 상태입니다. 신상이 밝혀진 참가자들이 어떤 분들이 계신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참가자 중에 가장 주목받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싱어게인에 왜 나오나 할 정도로 슈가맨 원조 가수에 출연했던 참가자분들도 6명이나 계십니다. 14호 참가자는 파란의 이제 최성욱 씨고 슈가맨2 원조 가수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대표곡은 첫사랑입니다. 18호 참가자는 리아 가수고 역시 슈가맨2 원조 가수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내 가슴에 미안해라는 하늘이 씨의 이제 OST도 부른 가수입니다. 29호 참가자 박상철 씨는 사이버 가수 이제 아담 목소리고 슈가맨2 원조 가수에 출연을 했습니다. 43호 참가자 김현석 씨 같은 경우 슈가맨 원조 가수에 출연했고 대표곡은 헤븐입니다. 49호 참가자 이가은 씨 같은 경우도 페이지 3대 보컬이고 슈가맨 원조 가수에 출연했고 대표곡은 다모 OST인 단신가를 부른 가수입니다. 59호 참가자 정경 씨 같은 경우도 루머스 이제 보컬이고 슈가맨 원조 가수에 출연했고 대표곡은 스톰을 부른 가수입니다. 그리고 참가자 중에는 한 13명 정도의 화제 이제 참가자도 참여를 합니다. 26호 참가자는 성우 이제 이용신 씨고 달빛 천사 이제 루나를 부른 가수이고, 4호 가수 신현희 씨는 신현희와 이제 김루트 소속이고 이 대표곡 오빠야는 많은 대중들이 아는 노래이고 이 오빠야를 부른 가수입니다. 62호 이제 안수지 씨 같은 경우 일대 바나나거리고 대표곡은 이제 엉덩이고 청춘의 덫 OST도 부른 가수입니다.
그리고 의외의 참가로 화제가 된 이제 가수들인데 25호 리사 가수 같은 경우 유명한 이제 뮤지컬 배우이고 방과후 이제 설렘 트레이너로 활동하는 가수입니다. 31호 참가자 신유민 씨 같은 경우도 프로듀서 101에 이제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한 가수이고, 2호 참가자 박미영 씨 같은 경우 서울예대 교수이고 이무진의 과제곡의 주인공이신 분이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얼굴이 이제 많이 알려진 가수도 이제 참여를 했는데 1호 참가자 천둥 같은 경우 엠블랙 멤버이고 누나가 산드라 박입니다. 72호 참가자 엔시아 같은 경우 본인이 이제 만년 유망주 가수라고 했듯이 대중에게 나름대로 알려진 가수이고 더 유닛에 출연도 했었습니다. 45호 참가자 유지 가수 같은 경우 걸그룹 이제 베스티 멤버이고 현재 뮤지컬계에서 라이징 스타로 뜨는 가수입니다. 3호 가수 주피터 이제 박준형 가수 같은 경우 대표곡은 하늘 끝에서 이제 흘린 눈물이고, 20호 참가자 박용남 가수 같은 경우 글루미 이제 서티스 보컬이고 대표곡은 추노 OST 바꿔를 부른 가수입니다. 39호 참가자 양현경 씨 같은 경우 배따라기 이제 개그 멤버이고 대표곡은 아빠와 이제 크레파스입니다. 65호 참가자 이제 미기 씨 같은 경우 현재 유튜브 미기TV를 운영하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리고 각종 오디션에 참가한 경력이 있는 참가자들이 한 21명 참여를 했습니다. 그 중에는 이미 오디션에서 성공도 했고 대중에게 많이 알려진 그런 가수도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22호 참가자 울랄라 세션인데 슈퍼스타 K3 우승자 출신입니다. 73호 참가자 기프트 보컬의 이주혁 씨 같은 경우도 슈퍼밴드 이제 준우승을 차지했고 포커스 이제 준우승을 차지했고 복면가왕의 바코드란 닉네임으로 3연승을 차지한 가수입니다. 30호 참가자 한동근 씨 같은 경우는 위대한 탄생 시즌3 출신이고 대표곡은 꽤 히트를 했던 그대라는 사치를 부른 가수입니다. 한동근 가수 같은 경우는 불미스러운 일로 한 2년 가까이 방송 출연을 못하다가 이번에 싱어게인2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6호 참가자 이제 곽동현 씨 같은 경우는 히든싱어 김경호 편에 출연했고 팬텀싱어에도 출연한 락발라드 창법에 고음도 이제 뛰어난 가수이고, 54호 참가자 정다경 씨 같은 경우는 미스트롯에 출연해서 4위를 달성한 참가자입니다. 9호 참가자 이제 이한나 씨 같은 경우도 판타스틱 듀오의 윤미래 편에 이제 출연했던 가수이고, 13호 참가자 윤세나 씨 같은 경우도 밴드 이제 동현의 보컬이고 너목별에 이제 출연했었고, 58호 참가자 기랑미 씨 같은 경우도 슈퍼스타 K1에 이제 출연한 가수고, 19호 참가자 홍은기 씨 같은 경우도 레인즈 멤버이고 프로듀서 101 시즌2에 참가했던 참가자입니다.
32호 참가자 허규 씨 같은 경우도 보이스코리아에 이제 출연한 가수이고 배우 신동민 씨의 남편으로 알려져 있는 가수입니다. 33호 참가자 김규태 씨 같은 경우도 너목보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34호 가수 이나경 씨는 보이스코리아 2에 이제 출연했던 가수입니다. 36호 참가자 이제 강지혜 씨 같은 경우 더 마스크드 이제 탤런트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37호 참가자 박형규 씨 같은 경우 브로맨스 멤버이고 믹스나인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38호 참가자 양지 가수 같은 경우도 너목보에 이제 출연을 했었습니다. 40호 가수 임지연 씨 같은 경우 데이식스 이제 전 멤버이고 더 유닛에 이제 출연했었고, 46호 참가자 진민호 씨 같은 경우 2011년 대학가요제 대상 출신입니다. 47호 참가자 록현 가수 같은 경우 100% 멤버이고 더 유닛에 출연을 했었습니다. 52호 참가자 김준하 씨 같은 경우 프로듀서 이제 101에 출연을 했었고, 59호 가수 헤디 같은 경우 판타스틱 듀오 에일리 편에 이제 출연을 했었고, 42호 참가자 한태호 씨 같은 경우 보컬 플레이 2에 이제 출연을 했었습니다. 그 밖에 이제 기존 가수랑 인디 쪽에서 나름대로 유명한 가수도 참가를 한 게 13명입니다. 63호 참여자 배인혁 씨 같은 경우 로맨틱 펀치의 보컬로 나름대로 유명세를 갖고 있고, 8호 참가자 작곡가 이제 가수 겸 임세주 씨 같은 경우 오늘은 가지마란 노래를 불렀고 복면가왕이나 불후의 명곡에도 출연했던 가수입니다. 57호 참가자 조현영 씨 같은 경우 걸그룹 레인보우 이제 멤버이고, 24호 참가자 모세 이제 김종목 씨 같은 경우 대표곡은 사랑인 거를 부른 가수입니다. 12호 참가자는 브로콜리 너마저의 윤도건 씨고, 17호 참가자는 밴드 아프리카 보컬의 윤성 씨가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15호 참가자는 모노의 보컬이 이제 김보희 씨인데 대표곡은 넌 언제나를 부른 가수이고, 16호 참가자 엘로의 이제 오민택 씨 같은 경우 대표곡은 이제 블루를 부른 가수입니다. 28호 이제 백명아 씨 같은 경우는 하이퍼 이제 멤버이고 대표곡은 봄사랑 벚꽃 말고입니다. 44호 참가자는 디크런치 멤버 현욱 씨고, 48호 참가자 안다은 씨 같은 경우 어쿠스틱 콜라보 이제 DAD의 멤버이고 대표곡은 묘해 너와를 부른 가수입니다. 56호 참가자는 화려한 유혹 이제 OST를 불렀던 한희서 가수이고, 71호 참가자는 작곡가 이제 프로듀싱 능력을 가지고 있는 주은 가수입니다.
싱어게인2에 참가하는 73명의 참가자 중에 전혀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찐 무명 가수가 20명입니다. 그렇지만 시즌1 같은 경우도 무명 가수분들이 상위권을 다 차지를 했었습니다. 1위가 이승윤 가수, 2위가 이무진 가수, 3위가 정홍일 가수가 차지했는데, 이번 싱어게인 시즌2 같은 경우도 현재는 전혀 누구인지 정체도 알 수 없지만 이 20명의 찐 무명 가수 중에서 돌풍을 일으키면서 상위권을 차지할 가수가 분명히 나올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전혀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찐 무명 가수가 20분이 이제 참여를 하는데, 5호 참여자는 나는 우산이 싫은 가수다. 7호 참가자는 나는 미간으로 노래하는 가수다. 10호 참가자는 나는 이승윤에게 되찾을 게 있는 가수다. 11호 참가자는 나는 하늘 노래하는 가수다. 21호 참가자는 나는 길바닥 가수다. 이런 식의 닉네임으로 참여를 합니다. 23호 참가자는 나는 아끼었던 가수다. 27호 참가자는 나는 이별을 앞둔 가수다. 33호 참가자는 나는 쓰리잡 가수다. 41호 참가자는 나는 이선희가 무서워한 가수다. 50호 참가자는 나는 연습생으로 돌아간 가수다. 이런 식의 닉네임으로 참가를 하고, 51호 참가자는 나는 타조알 가수다. 53호 참가자는 나는 말하는 가수다. 60호 참가자는 나는 그녀의 마음을 안아주고 싶은 가수다. 61호 참가자는 나는 은둔 가수다. 64호 참가자는 나는 7080 가수다. 66호 이제 참여자는 나는 멘트 바보 가수다. 67호 참가자는 나는 한 골만 넣고 싶은 가수다. 68호 참가자는 나는 도토리 가수다. 69호 참가자는 나는 강철 가수다. 70호 참가자는 나는 엄마도 가수다. 이런 닉네임으로 찐 무명 가수들 20명이 이제 출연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무명 가수전 싱어게인2에 참여하는 무명 가수 이제 73개 팀 중에 어떤 분들은 정체가 알려졌고 어떤 분들은 전혀 정체가 알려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싱어게인2에 이제 참여를 한다는 것 자체는 다시 이제 무대 위에 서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참여를 하는 것이고, 본인의 이름은 버리고 번호로만 참여를 하고 경연이 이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경연이 이제 시작되게 되면 참가자들의 다양한 사연들도 방송이 될 겁니다. 이름을 버리고 무명으로 번호로 참여하는 모든 참가자분들이 최선을 다하고 좋은 결과를 얻기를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